안녕하세요. 아담다육입니다. 이 아이 사십이 번 마릴린인데요. 맨 끝에 나오거든요. 끝까지 봐주세요. 일월 칠일자 영상은 호피마리아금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일 다시 삼십육 번이고요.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오만 원 미만이라 가지고 택배비가 별도로 붙습니다. 사천 원이 별도로 붙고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속에서부터 금도 예쁘고 잎장도 아주 꽉 차있죠? 네, 가로는 십 센티미터, 세로도 십 센티미터인 삼십육 번 호피마리아입니다. 사만 원이에요. 삼십칠 번 엘크혼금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네, 그래서 택배비 별도로 붙고요. 어, 요 아이 어제에 이어서 엘크혼 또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예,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보다는 층수도 좋고 그리고 또 잎장도 더 통통합니다. 근데 여기 잎장에 보시면은 상처가 이렇게 몇몇 군데 좀 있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는 십 센티미터, 세로는 십 점 오 센티미터인 엘크혼금이고요. 가격 삼만 원입니다. 삼십팔 번 라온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는 가격 사만 원입니다. 네, 여기 잎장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처가 조금 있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래도 그 점 빼고는 나머지는 금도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위에서 보니까 수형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네, 가로가 십일 점 팔 센티미터고요. 세로 십일 점 팔 센티미터네요. 라온마리아금 가격 사만 원이에요. 네, 삼십구 번 스타보스 금이고요. 가격은 방금 전과 동일하게 사만 원입니다. 그래서 역시 택배비가 이렇게 따로 붙어요. 이 아이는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어요. 사실 크기가 이 정도로 커도 이렇게 후발성이라 금이 확실하게 안 나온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굉장히 예쁘죠. 네, 가로는 십 센티미터고, 네, 그리고 세로는 십 점 삼 센티미터 됩니다. 스타보스금 가격 사만 원입니다. 네, 사십 번 제이드 스타금이고요. 네, 가격도 사만 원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한꺼번에 사시면 택배비를 또 아끼실 수 있죠. 우리 쇼핑할 때 택배비 좀 아깝잖아요. 네, 그럴 때 이렇게 한꺼번에 <laughs> 구매하시면은 네, 뭔가 기분이 더 좋습니다. 그쵸?
네, 층수 좋고 또 금도 완벽한 요 아이 사이즈 볼게요. 가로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 어, 세로는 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제이드스타금 가격 사만 원입니다. 사십일 번은 기적마리아금 쌩얼인데요. 요 아이는 사실 커팅 돼가지고 뿌리가 없습니다. 네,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이거 자구예요. 아기, 아가예요, 아가. 네, 근데도 이렇게 입장 보시면은 우리 기적마리아 모주 사진 매번 보시잖아요. 그랑 똑같이 생겼어요. 네, 이쪽에 커팅한 부분입니다. 아주 잘 말라서 뿌리가 금방 나올 것 같아요. 네, 크기는 가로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 세로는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기적마리아금이고요. 이백만 원이에요. 여러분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짧은 영상이라 그런지 정말 금방입니다. 마지막이. 네, 아쉽지만 또 마지막 요 마릴린금 소개해드리고 내일 네, 뵈면 되니까요. 요 아이는 팔십만 원이에요. 근데 금이 정말 마릴린의 정석 그대로입니다. 네, 속립장에서도 잘 나오고 있고요. 꽃대도 보이네요. 가로는 십 센티미터 되고 세로는 십 점 이 센티미터 되는 마릴린입니다.